김건희 논문이 표절이다. 숙명여대가 3년이 지나서야 밝혔습니다. 주로 대학의 논문 검증 절차가 통상 얼마나 걸리는 줄 아시죠?
네, 뭐 대학의 논문 검증은 이제 대학의 그 고유의 권한이기 때문에 또 대학의 그 각각의 사정에 따라서 뭐 다양한 그 시간이 걸린다고 생각합니다.
통계를 보니까 통상 4개월이 걸려요. 120일.
네.
그런데 3년이 걸렸습니다. 왜 3년이 걸렸을까요?
뭐 앞서 말씀드렸듯이 뭐 대학의 자율적인 권한이기 때문에.
그건 정말 궁색한, 국민들이 다 아는데 장관님 이럴 때 좀 솔직하게 말씀하세요. 대통령 부인이니까 당연히 오랜 시간 신중하게 검토했다라고 말씀 정도는 하셨어야죠. 대통령이 부인이기 때문에 교육부, 대학총장, 이사장, 교수 모두가 나서서 표절 논문 은폐해 준 거예요. 솔직한 답변 해주시기 바라겠습니다. 그 기간, 3년이란 기간 동안에 대한민국의 연구윤리, 진실의 가치, 학자의 양심, 동문의 자존심 모든 게 다 훼손되었습니다. 국민들은 허탈감을 넘어 모욕감을 느꼈어요. 김건희 여사 논문 표절에 대해서 교육부가 단 하나의 조치라도 했으면 말씀해 보세요.
네, 뭐 계속 말씀드립니다만 그 이 논문이라는 것은 어떻게 보면 그 대학 고유의 그런 아카데믹한 그런 이제 권한이기 때문에 정부가 뭐 개입하는 것은 옳지 않다고 생각합니다.
김건희 표절 논문은 수많은 비호 세력, 동조자, 조력자들이 있었습니다. 그런데 그 사람들을 추적해보니까 정말 충격적인 일이 있었어요. 설민신 교수 아시죠?
네, 압니다.
김건희 논문 대필 의혹을 사고 있는 분인데 설민신 교수가 경인여대 재직 시절 여제자를 상대로 한 성범죄 행위로 사법 처리받은 것도 알고 계시죠?
네.
그런데 이 교수가 이후에 한경 국립대입니다. 교수로 채용된 것도 아시죠?
네.
성범죄 전과자가 국립대 교수로 채용됐다는 말을 국민들이 알고 나서 굉장히 충격받은 것도 알고 계시죠?
네.
그런데 이 설민신 교수라는 사람이 한경 국립대 와서 또 여학생들 상대로 성추행, 폭언, 욕설 논란이 있었던 것도 아시죠?
네, 뭐 그 국정감사나 또 국회 교육위에서 그 많이 지적된 문제로 알고 있습니다.
근데 정말 충격적인 거는 이 설민신 교수가 최근까지도 강단에 서 있었다는 얘기입니다. 학생들은 설 교수가 성범죄에 연루되고 성추행하고 여러 가지 비위행위를 일으킨 걸 알아요. 그런데 학점을 따기 위해서 굉장히 불편하고 불쾌하지만 억지로 그 강의를 들을 수밖에 없었던 거예요. 그 여학생들의 마음에 공감하십니까?
네, 뭐 그 국회에서 여러 번 지적하셔가지고 교육부도 이 부분에 대해서는 이제 그 엄격하게 모니터를 했고요. 네, 그렇습니다.
교육부가 학생의 안전 보장이 되는 거 아니에요? 이렇게 무성의 남 얘기하시듯이 하면 안 되죠.
네, 뭐 그 교육부가 그 특히 뭐 학생의 안전 말씀하신 뭐 또 특히 여러 가지 그 우려에 대해서는 저희도 같은 입장입니다.
설민신 이분은 외국인 유학생 등록금 횡령 배임 혐의로 공문서 위조 혐의로 경찰 수사받고 있어요. 국정감사 2년 연속 불출석했고 작년 국정감사 불출석으로 3번 고발당한 장본인인데 이런 사람이 버젓이 지금 강의를 하고 있어요. 누가 뒤에 있다? 누가 뒤에 있다고 보십니까?
뭐 지금 이게 뭐 징계 이분이 징계위원회에서 또 이제 그 경고 처분도 받았고요.
그거는 우리 위원장실에서 최근에 강력하게 문제 제기를 했고 그래서 그런 조치가 나온 거고요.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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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이분이 이번 학기까지는 계속 강의를 했는데 저는 김건희의 배후 세력이 없었다면 이분은 이미 감옥에 있든지 학교를 그만뒀어야 돼요. 이 뒤에 뒷배로는 김건희 여사가 있다. 저는 이렇게 확신합니다. 설민신 교수 부인 누군지 아세요? 설민신 교수 부인 김기현 경인여대 교수 김건희 동문입니다.
네, 네, 네,
박사과정하면서 국민대에서 만났고 김건희 논문 표절 공저자입니다. 김기현 교수는 경인여대에서 많은 물의를 일으켜서 결국 교육부에서 해임 처분이 났어요. 그런데 이 김기현 교수 지금 포지션이 뭔지 아세요? 해임이 됐다고 생각하십니까?
네. 그 관계 제가 좀 저기 네,
교육부에서 해임 처분을 했는데 지금 부총장이에요, 부총장.
네, 네, 네.
이게 비호 세력이 없으면 이같이 물의를 일으키고 비행한 교수가 부총장이 될 수 있습니까? 승승장구할 수 있습니까? 그 뒤에 누가 있다고 생각하세요?
뭐 우리 교육부가 그 학생의 안전이라든가 뭐 이런 그 문제에 대해서는 의원님이 지적하신 대로 그 엄격하게 그 관리를 해야 됩니다만 또 대학의 자율이나 그런 또 대학 고유의 권한에 대해서는 또 인정을 해야 되는 부분이 있습니다. 네.
사학의 부정을 눈 감아줄 수는 없는 거 아닙니까?
아, 그렇지는 않습니다.
지금 사학의 부정과 비리를 지금 말씀드리는 거예요. 제가 교육위원장으로서 김건희 표절 논문 또 방조자에 대한 청문회를 꼭 할 필요가 있다고 생각하는데 이주호 장관도 제가 증인으로 채택할 테니까 청문회 때 출석해서 성실히 답변해 주십시오. 그때 봬요.
네, 뭐 저기 뭐 네, 뭐 요구하시면 제가 응하겠습니다.
그때 만나요. 네. 알겠습니다. 들어가십시오. 네.
네.
수고하셨습니다.